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자리, 성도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이 되었건 물건이 되었건 각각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잘 지키면 질서가 있고 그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질서가 깨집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명하시고 거기를 이탈하지 말아라. 그 자리를 벗어나면 더 좋을 것 같아도 정신이 없고 어지럽다. 우리가 방 정리를 하는 것도 뭐 아무데나 두면 편하긴 한데 그것이 질서를 깨고 또 나중에 뭘 쓰려고 그러면 찾지를 못할 수가 있습니다. 질서의 하나님이요 어지러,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셨으므로 우리에게 명하신 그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 줄 알고 항상 지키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우리 성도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하나님과 대립되는 자리를 회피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척이 지고 하나님과 대립이 될 만한 자리는 하나님의 징벌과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우리의 유익을 위함이요 또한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입니다. 무엇이 하나님과 대립되는 자리인가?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 하셨고 대적하신다 하셨고 징벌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 이 교만함을 가지고 그대로 나간다는 것, 이게 마치 번개 맞는 것처럼 확률은 적지만 하나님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 오늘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오 절 말씀에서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허고 많은 자리가 많은데 하필이면 교만한 자리 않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워하시고 대적하시고 은혜를 중단하시는 그 교만한 자리 않는가? 근데 사실 그것이 교만한 자리라고 하는 것을 알고 가는 사람이 별로 없고 그냥 자기 자리인 줄 알고 앉지만 거기가 교만한 겁니다. 그래서 교만이 멸망의 선봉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우리는 반대로 우리가 이 교만한 자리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될 것인데, 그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교만한 자를 하나님 미워하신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에 대한 증거이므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련도 없고 하나님을 생각지도 않고 그를 존중치도 않나 그러면 그거 이미 교만한 겁니다. 근데 자기는 모르죠. 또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에게 은혜를 중단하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있는가? 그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감사가 있는가? 없다 그러면 그 또한 교만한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기는 모르죠. 나는 잘하고 있고 다른 게 다 틀렸다. 아주 심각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립이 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그런 자리를 회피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볕이 드는 자리에 있어야 식물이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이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의 말씀이 들리는 자리, 들리는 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 시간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아야 되고 또 그의 행하시는 모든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의 징벌을 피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의 상태가 되지 않으면 어떠한 수단을 쓰더라도 비록 인간적 방법을 가지고 내가 한번 회피해 보겠다, 한번 뚫고 나가보겠다, 그들이 비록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
결국 하나님 대적하는 자리에 서서는 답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과의 대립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리에 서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과 연합한다는 것은 같은 편이란 얘기인데, 하나님과의 같은 마음, 또한 같은 뜻, 같은 행동의 기조를 나타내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고 대적하신다 하면 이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자신이 교만, 겸손하다는 것도 그것도 인지를 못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못하지만 무엇을 가지고 알 수 있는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아마 이런 질문 던져보면 쉽사리 대답 못하실 겁니다. 못한다 그러면 그게 문제인 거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한 존중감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나님 사랑하는 데서부터 있다는 겁니다. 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도 어느 일방적인 것만으로는 화평의 관계가 될 수 없죠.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과 부모를 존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거기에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섬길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때로는 이용해 먹을 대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우리 위에 놓지 못하고 아래에 놓고 필요에 따라서 우리 갈 때 다 가고 행하고 다 하면서 내 필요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가 없습니다. 연합이라 하면 둘 중 하나는 내려놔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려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사람과 연합에서도 생각이 다르고 방향이 다른, 그럴 때 어느 누구 하나가 자기의 생각을 좀 꺾고 자기 것을 좀 내려놔야 그때 연합이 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내가 친분이 있고 가까워도 사람은 다 다르게 마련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 그것이 겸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내려놓으시고 사람이 몸을 입고 낮아지셨을 때 그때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겸손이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조금 내려놔야 내가 아무리 옳은 그런 입장이 있어도 일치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에 대한 타협이 아니라 화목과 화평을 위한 그러한 인내요, 또한 합심인 겁니다. 하나님과의 일치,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도 우리는 사람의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육에 속한 것 그거 버려야 되고 그것이 겸손의 증거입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지 않고 무엇을 가지고 겸손하다 말하겠는가? 그렇게 고집이 세가지고 어떻게 겸손을 말할 것인가? 그래가지고는 하나님 편에 설 수도 없고 하나님과 한 가지로 나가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과 원팀을 이루는 겁니다. 그 원팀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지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그의 생각을 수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자들은 이 징벌의 자리를 더 회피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겸손한가? 그 질문을 던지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그의 뜻에 우리를 내려놓는가? 그걸 보시면 되고, 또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들에게는 특별히 은혜를 주신다 하였으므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감지가 되고 감사함이 생각이 나고 우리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오게 되면 그건 겸손함의 증거인 겁니다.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고 우리 영혼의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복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복되다 말하겠는가? 세상의 물질의 부유함과 그러한 외적인 명예의 탁월함과 그런 것도 우리를 즐겁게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 성도들에게 명하시기를 너희는 내가 명한 그 자리에 곧장히 있어라. 하나님과 대립되는 자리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회피할 것이요, 하나님과 한 팀이 되는 그 자리에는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상위 일 퍼센트라 그러면 다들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브이아이피 클럽 그러면 나도 한번 들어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가 상일 프로요, 우리에게는 브이아이피와 같은 자리인 줄 알고 그 자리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은혜를 받으며 모든 사람의 생각과 인간적인 것을 버릴 때 하나님께서 그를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벌을 내림, 벌을 내리는 자리가 아닌 은혜를 베푸는 것인 줄 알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자리에서 감사하며 은혜의 충만함을 느끼어 우리 영혼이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